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지매 허다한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나음을 얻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누가복음 5장 15절에서 16절 말씀. 아멘. 오늘도 주님을 따라 살기를 결심하며 1분간 침묵으로 주님께 나아갑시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이어가실 때 예수님의 인기는 지금 아이돌들 못지않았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향해 열광했고 시기하는 안티팬들도 있었고 예수님을 한 번이라도 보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마음만 먹었다면 사람들을 선동해서 혁명을 일으켜 로마를 물러가게 하고 과거의 그 이스라엘의 영광을 되찾아 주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 주변에 모였던 자들은 예수님께서 그러시길 바랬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몰릴수록 오히려 더 한적한 곳을 향하셨고 그곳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뜻은 저 로마를 쳐부수는 게 아니라 더 큰 적, 죄와 사망을 이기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셨고 그렇게 싸워나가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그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것, 그런 가치가 아니라 더 멀리 있고 더 큰 가치를 위해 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큰 싸움에서 이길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위해서 정말 큰 계획을 세워두셨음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사람의 욕심을 따라 작은 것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그 큰 계획에 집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사랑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합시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아이들과 함께 말씀을 만나게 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에서 주님 당신의 그 시선을 따라갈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주변에 몰려들었던 그 사람들의 요구가 아니라 그 사람들의 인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셨던 그 계획을 먼저 따라가셨습니다. 오늘 저희들의 발걸음 또한 그 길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가셨던 것처럼 욕심으로 이루어진 길이 아니라 주님께서 가신 그 영광의 길을, 구원의 길을 따라갈 수 있길 원합니다. 진실로 주님께서 저희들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길 바랍니다. 내일 만납시다. 사랑합니다.